이슈옥타곤 박지원입니다. 최근 도청 방문하신 분들 많이 당황하셨을 겁니다. 청사 밖에는 연일 노동단체의 시위가 이어지고 있고 도청으로 들어가는 출입문도 봉쇄돼 멀리 돌아가야 하다 보니 도청을 찾는 분들이 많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극한 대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도청과 노동단체의 대립, 그 자세한 내막을 텐미닛 리포트에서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전북도청사. 출입문이 차량으로 막힌 채 청사 진입을 하려는 민주노총 전북본부 노조원들과 이를 온몸으로 막아내는 도청 공무원과 청원경찰.
우리 대표자 네 명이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까지 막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출입문을 사이에 두고 벌어진 양측의 충돌로 전북도청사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청사로 통하는 모든 출입구를 전면 폐쇄한 전북도. 이 때문에 업무를 위해 찾아온 도민들이 발길을 돌리는 일도 생겨났습니다.
안 열어요, 그럼 오늘 내로는?
예, 예.
지금 의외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요.
아우, 좀 불편하시겠네요, 그러면.
네. 아, 잠시만요.
네네네네네.
전북도가 청사의 모든 출입구를 폐쇄하고 민주노총 노조원들의 출입을 막는 이유는 무엇일까? 텐미닛 리포트에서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사일 도청을 찾아가 도지사 면담을 요구하며 기다리던 민주노총 전북본부 대표와 노조원들. 수차례 면담 요구를 거절당해온 이들은 또다시 도지사의 얼굴도 보지 못한 채 청원 경찰에 이끌려 청사 밖으로 쫓겨나야만 했습니다.
면담 요청을 하러 갔는데 거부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퇴근 시간이 지났다라는 이유로 팔십 명이 달라들어서 들쳐서 내놓은 거예요.
아, 아프다고 얘기했어, 손. 밀지 마. 밀지 말라고 했어.
이 같은 사건이 발생하며 지난 사월 이십칠일 민주노총 전북본부 노조원들은 면담 요청을 거부한 도지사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청사 진입을 시도한 겁니다. 고성과 몸싸움으로 아수라장이 된 도청. 급기야 노조원들의 청사 진입을 막던 공무원 한 명이 부상을 입고 도청 모든 문이 폐쇄됨으로 인해 공무원들은 외부로 나가는데 불편함을 겪는 등 연일 민주노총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민주노총 노조원들이 이토록 강경한 농성을 펼치며 도지사와의 면담을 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코로나 문제나 아니면 정규직 전환에서 피해를 입은 노동자들이 피해가 없게 할 수 있도록 면담을 진행하는 것을 요청하기 위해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해온 청소와 시설 노동자 같은 간접 고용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 문제.
비로소 올 일월 정규직으로 전환됐지만 이들은 오히려 임금이 삭감됐다고 말합니다.
교섭의 안건으로 상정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게 도청의 이야기인데 어, 한국노총을 만나보니 전혀 그런 거에 생각이 없고 내가 그냥 교섭 대표 노동조합이니까 음. 내가 다 해결하겠다. 음. 직접 당사자는 교섭에 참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건 잘 모르겠다. 자기 권한 바뀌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합니다.
전북도가 민주노총 노조원들의 교섭권 보장 문제에 나서는 것은 부당 노동행위인 만큼 대표 교섭 노조인 한국노총과 협의해 같은 안을 제시하라는 것. 한 사업장에 복수의 노조가 존재하는 전라북도. 이천육 년부터 존재했던 민주노총과 직군에서 가장 많은 임금을 받는 도로보수 공무직 노동자들이 민주노총에서 탈퇴하며 이천십삼 년 한국노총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한국노총 이백칠십이 명, 민노총은 쉰 명의 노조원이 있는 상황. 현행 노동조합법에 따르면 하나의 사업장에 복수의 노조가 있을 때 공동교섭단을 요구할 수 있고 이게 어려울 시 과반수가 넘는 조합이 대표 노동조합이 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근데 법적으로 봤을 때 사용자가 교섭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는 권리, 권리가 첫 번째, 절차상으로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니까 교섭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제안을 한 겁니다. 이 언어가 누군가한테는 개별 교섭권만 요구한다.
도청이 사용자의 권리인 개별 교섭권을 포기했다고 주장하는 민노총. 사건을 바라본 노사관계 전문가는 이번 사태는 여러 집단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 문제는 사실은 민주노총과 전라북도의 갈등 국면도 있는 것이고, 그 이면에는 사실은 한국노총의 기존에 있었던 노동조합과 전환되신 분들 중에 일부가 또 민주노총 조합원이 있기 때문에 불거진 사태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대표 교섭단체인 한국노총은 어떤 입장일까?
한국노총 입장에서 인터뷰를 하는 거 제가 보기엔 적합하지는 않고 거기 공무직 노동조합이 있어요. 거기 위원장의 어떤 인터뷰가 더.
상대방의 노동 조합 활동하는 것 같고 내가 이래라 저래라 말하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카메라 옆에서 하면 더 땀나요.
예.
저희가 뭐 노동자끼리 싸우는 걸밖에 안 되는데.
반면 민주노총은 헌법에서 개별 교섭권을 보장하고 있는 만큼 개별 교섭권을 걸고 농성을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로 인해 불편을 겪는 도민들, 도청 출입문이 완전히 폐쇄되면서 발길을 돌리는 민원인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가 문 안 열어요. 그럼 오늘 내로는 그냥 가야겠네.
예, 예.
현재 도청사 옆 건물인 도의회를 통해서 출입이 가능하지만 상당수의 민원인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상황. 심지어 좁은 창문 틈으로 서류를 주고받는 웃지 못할 상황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업무는 그냥 여권 업무만.
여권 업무만 우선.
음.
네. 저희들이요 좀.
네?
저희야 상관없는데 민원인들이 좀 불편하시지. 이쪽으로 여기.
이런 상황에서 지난 오월 칠일 청와대 앞에서 집회를 한 민주노총 노조원들. 임금 삭감과 도지사의 면담 거부, 그리고 도청사 봉쇄를 규탄하는 내용으로 도청사에서도 여전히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주노총의 주장대로 정규직으로 전환된 청소 노동자들의 임금은 실제 삭감이 됐을까? 노동자들의 임금이 줄었다고 말하는 전북도 의원.
어, 정규직 전환되면서 임금이 줄었습니다라고 십구 년 사월부터 도청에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해서 도청이 임금이 줄지 않는다고 지금까지 답변을 하면서 회피를 했어요.
네네.
그런데 실제 임금이 줄었어요.
음.
제작진과 만난 민주노총 소속 청소 노동자 역시 용역 때보다 임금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정규직 되기 전에와 네. 비교했을 때 임금은 어느 정도예요?
제가 볼 때 한 칠십만 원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정확히 몰랐죠. 정규직 이렇게 생긴지 그러면 않죠. 여기는 고용 승계도 되고 저희 다 오십 넘어서 와요. 오십 넘어서 오는데 뭘 얼마나 다닌다고 호봉을 하는 명목 하에 인건비가 너무 적은 거야.
용역업체와 계약했을 때보다 임금이 줄었다는 청소 노동자. 사실 확인을 위해 제작진은 전북도에 공무직 직원들의 임금 지침을 요구했습니다.
이게 공무원 임금 협약하고 관련된 내용이라 지금 외부로 좀 드리기는 좀 그런데.
네네.
제작진은 직접 공무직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 전과 후의 급여 명세서를 입수해 임금 차액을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실제로 임금이 삭감된 것일까? 사호봉 근로자의 경우 용역으로 있을 때는 연봉이 삼천삼백만 원에 이르러 월평균 이백육십육만 원을 받았으나 공무직으로 전환된 올해는 넉 달 동안 월평균 이백십이만 원을 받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월 오십사만 원의 임금이 감소한 것. 또한 정규직 전환 과정에서 정년에 대한 형평성을 지적하는 청소노동자.
도청의 직원들하고 똑같은 육십 세로 해서 공무직이 끝나고 나이가 먹었으니까 기간제로 넘어가서도 임금 차별 없이 똑같이 해준다고 했거든요.
용역 근로자들의 정규직 전환 협의기구 결정에 따라 육십 세가 넘은 노동자는 육십오 세까지 기간제로 계약을 해 고용을 보장하고 임금은 줄어들지 않을 거라고 약속했던 전라북도.
막상 일월 달 되니까 그냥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용역업체에 있을 때는 육십오 세까지 근무하고 월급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건데 전환되면서 그게 줄었는데 그 형평성은 무시가 되는 거죠.
정규직 전환 협의 과정에서 근거로 삼았다는 정부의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 전환 이전보다 임금이 저하되지 않아야 하고 정년도 육십오 세로 상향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여건, 일 모두가 자체가 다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단 나이가 먹었다는 건 그뿐이야. 일 년에 두 번 나오는 보너스가 비정규직한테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예, 복지카드도 없어. 이제 가면 갈수록 비정규직과 정규직의 급여 차이가 커진다는 거.
문제가 뭔가 조금 조율을 해가야 하는데 도청에서 전혀 좀 저희를 무시하는구나. 우리가 청소나 하니까 무시하는구나.
용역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며 도 인건비는 오히려 십사억 원이 절감된 셈.
정규직을 전환하는데 비용이 더 드는 게 아니라 기존의 비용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긴 거고, 오히려 만약에 처우가 후퇴했다 이러면 당연히 노동계에서 문제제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문제제기에 대해서는 전라북도도 굉장히 성실하게 교섭에 임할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임금 삭감이 한국노총과 전북도의 임금 협상 과정에서 발생했다는 민주노총 관계자.
원래는 명절 상여금 이런 수당들이 신규 채용 노동자, 공무직 노동자들로 받아왔던 수당들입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도 임금교섭에서 없어졌습니다. 한국노총과의 임금교섭이겠죠. 일 년 차의 공무직이 수당들을 받고 있지 않으면 기간제법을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예산을 절감하시려고 도청이 그런 법을 피해가려는 꼼수를.
한국노총 소속인 전북 공무직 노동조합 사무실을 찾아간 제작진. 도와의 임금 교섭 과정에서 임금을 삭감시켰다는 게 사실일까?
이런 문제 때문에.
저 총무과 갔다 와서 얘기할 것 같은데. 그래서 답변이 없어요, 그런.
입장은 똑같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죠. 틀린지.
제작진의 방문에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전북도 공무직 노동조합 위원장.
자기는 현대에 다녔어. 그러면 기아로 이직을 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음. 현대 내가 일억 받았으니까 기아에 와서도 일억을 받아야 돼? 음. 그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삭감된 부분은 저도 알아요. 음. 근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음. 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음. 이십삼 퍼센트 올랐잖아요. 음. 최저임금이. 음. 그러면 이십 년도 임금해서 칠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 해서 음. 기본급 하면 음. 거의 맞아요. 음.
그렇다면 십팔 년도 임금 협상 과정에서 기간제 근로자의 임금 삭감은 왜 발생한 걸까?
공무직에 대해서는 임금, 저, 기간제를 써야 되는 입장도 있고, 자, 그러면 다 주, 지급을 하면 우리가 기간제를 열 명을 써야 될 돈을 여덟 명밖에 일곱 명밖에 못 쓴단 말이죠.
명절 상여 정도 좀 네. 빼면 더 많은 직원들에게 임금을 줄 수 있어서.
그분들의 임금이 깎기 거시기 하니까 우리가 하는 게 이제 생활임금이라는 걸 도입해서 기간제분들을 최저임금보다 더 받게 그런 것도 다 해요. 저희도 그렇게 해서 최, 뭐 생활임금도 도청도 만들고 그랬어요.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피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생활임금을 도입하는 등 좋은 정책들도 많이 모색했다는 한노총 소속 위원장. 양측의 주장이 팽팽한 가운데 제작진은 송하진 도지사를 직접 만나 도청의 입장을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제작진의 거듭된 인터뷰 요청에도 매번 난색을 표한 전북도. 한참을 기다린 후에야 어렵사리 도 관계자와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도지사님하고 인터뷰 요청을 드렸는데
저희는 내부적으로 사실은 거의 저희가 쉽게 가능한 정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도지사가 부재 중이라며 관련 부서를 안내하는 도 관계자. 제작진은 공무직 직원들의 임금 하락에 대한 도청의 공식적인 입장을 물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바로 전환이 됐다고 하면 임금 하락폭은 없었을 텐데 한 이 년 정도 이제 그 갭이 생기다 보니 좀 임금 하락 부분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네. 네네. 음.
전환 협의회 결정을 해준 부분이거든요. 임금이라든지 정년이라든지 임금 하락된 부분은 보존할 수 있는 지급 근거가 있어야 하니 대표교섭 노조인 한국노총에다가 임금 교섭안이라든지 우리가 협상하는 과정에서 그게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또 기간제 노동자들의 수당이 줄어든 건 한정된 예산 탓이라는 말을 덧붙이는 도 관계자.
예산이 이제 한정되어 있잖아요.
예, 예.
한정되어 있다 보니 그, 그 부분은 이제 그런 사례가 발생이 안 되도록 음. 저희가 이제 임금 교섭 때 그렇게 진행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년을 육십오 세로 동일하게 적용할 수는 없었을까?
청소하고 저 시설만 육십오 세로 했을 경우에 타 또 직종과의 또 형평성 문제도 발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네.
육십 세 이상이어서 정규직 전환해서 제외되더라도 고용을 보장해야 된다.
네. 네.
이걸 근데 후자를 택한 것 같아요. 그때 전환협의회에서는.
우리가 지금 전환협의회 결정문을 우리가 엎을 수는 없잖아요.
이미 이천십칠 년에 협의를 통해 결정난 사안이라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전북도.
저희가 이천십삼 년도에 노동조합을 시작했지만 그때 육 년 동안은 한 번도 와서 교섭해들어 모여서 한 번도 한 적도 없는데 인자 스무 명, 한 몇 명 더 늘었다고 인자 와서 개별 교섭권을 달라, 뭐 의견을 반영해달라, 그건 좀 어불성설 아니에요?
개별 교섭은 불법이 아닙니다.
음.
사용권, 사용주가 정하면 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그럼 만약에 정말 못하게 생겼으면 공동교섭을 하면 됩니다.
음.
그런데 이미 도청에서 다른 노조로 공고가 다시 났어요.
음. 음.
전북도는 지난 오월 사일 한노총 소속인 전라북도청 공무직 노동조합을 교섭 대표 노동조합으로 확정지은 것.
일 년 동안 임금 하락 없다. 임금이 확인됐으니 이걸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교섭으로 토스했다. 문제의 당사자는 교섭에 참여하지 못한다. 이 일련의 상황들이 그런 상황들, 피해를 본 노동자들을 사용자로서 면밀하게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통하기를 바라는 노동자들의 요구에 묵묵부답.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전라북도. 결국 문 하나를 사이에 둔 채 진입을 막으려는 자와 들어가려는 자들 모두가 지쳐만 가고 있습니다.
어, 소통을 요구한 노동계의 입장을 전라북도가 이런 식으로 거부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보거든요. 민주노총에서도 좀 너무 과하게 이제 이게 감정적으로 돼버린 거거든요. 양쪽에서. 이런 국면에서는 어쩌면 노동계랑 훨씬 더 긴밀한 관계를 통해 가지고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테이블을 만들어서 얘기를 듣는 것도 반드시 필요했다라고 보여지고.
전북도청에서는 오늘도 민주노총 노동자들이 도지사와의 대화를 요구하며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월 말까지 집회를 신청해 놓은 민주노총. 하지만 전북도청은 언제쯤 폐쇄된 도청 문을 활짝 열고 이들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눌지 여전히 공식적인 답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규직 전환 이후에 임금이 하락이 되고 정년이 사실상 단축이 됐는데 이런 부분이 협의회 때 약속된 거랑 정말 다르게 된 건지가 사실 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친고령, 그러니까 청소하고 이런 분들은 육십오 세까지 정년을 할 수 있다고 그 전환할 때 그 정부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도청이 그걸 못하는 이유는 다른 지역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못하겠다라고 저한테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전환 시점에, 심의위원회 시점에 육십 세로 그러면 주장을 계속 하니까 그럼 육십 세로는 일단은 정년을 하겠다. 대신에 육십오 세까지는 근무를 하게 하면서 임금 하락은 없게 하자. 그렇게 합의를 했다고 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이드라인에서 육십오 세까지 고용보장은 의무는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권고사항인데 우리는 그 권고를 합의로서 정확하게 강행규정으로 만들었는지 아니면은 우리 역시도 권고한다로 그쳤는지는 명확히 저는 돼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도청에, 도청에서 그런 임금이 하락되지 않는다는 마지막 합의서가 있어요.
그게 중요하지 않나요? 네.
근데 있다고 하는데 그 합의서를 지금 내놓지 않는 거예요,
네.
그 합의서라는 거는
도청이.
음, 그러니까요.
양쪽에서 같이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쓰고 이분들은 돌아왔고 그걸 복사해서 바로 받았어야 되는데 안 받은 거죠.
네?
못 받은 거죠.
보통 단체 협약은 다 한 부씩 주지 않나요?
예, 예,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받지 못했고 도청에서 내놓지 않고 있는 거고 임금도 정년도 줄은 거죠.
네.
작년에 이제 그 민주노총의 여러 가지 우려, 특히 임금 하락이 이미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임금 하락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고, 그리고 현재 송하진 도지사는 전주시장 시절에 이미 개별 교섭을 자기가 그 동의를 해서 개별 교섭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난히 이 문제에서는 임금 하락과 정년의 어떤 기간이 줄어듦에서도 불구하고 개별 교섭을 안 하겠다고 버티는 거예요, 도지사가. 이런 지점에서 책임성 있는 도지사의 면담을 요구하는데 이거를 도지사가 거부하는 게 또 이 사건의 하나의 핵심이에요.
지금 복수노조 체제 하에서 한국노총이 다수 노조인데 음. 거기에서 단체 교섭권을 가진다. 음. 그런데 왜 굳이 민주노총에서 불합리하게 개별 교섭을 자꾸 요구하느냐. 음. 이건 생떼 쓰기다라는 음. 입장을 표명을 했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뭐라고 하신 거죠?
사용자와 노동자가 서로 동의하고 합의하면 개별 교섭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주시 같은 경우에도 개설, 개별 교섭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송하진 도지사는 전주시장일 때 개별 교섭을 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별 교섭을 통해 노동자의 불이익이 없게 만들어달라는 게 요구지, 이 요구 자체가 불법적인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소수 노조가 어용 노조면은 개별 교섭 해주는 거죠.
네.
예, 이쪽 다수 노조가 우리 편이다라고 하면 소수 노조하고는 개별 교섭 안 해도 되는 게 현재 법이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민주노총 입장에서는 당연히 교섭 요구할 수 있죠. 도 입장에서도 우리는 한국노총에서 했으니까 거부할 수도 있죠.
거부할 수 있고. 민주노총 측과 개별적으로 교섭을 해서 확장된 정년을 인정을 해주면 기존에 이천십팔 년에 전환했던 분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오히려 특혜를 준다는 차원에서 차별이, 차별이 있다는 그런 부담을 느끼진 않겠습니까?
같이 좋아지는 거죠. 아니죠. 차별이 아니라 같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건 차별이 아니죠.
네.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 전환된 분들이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천십팔 년도에 전환된 분들도 같이 올려야 된다 이런 주장이신 건가요?
당연하죠. 네, 당연하고요. 어, 다른 직종은 육십 세인데 이 청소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육십오 세로 하는 게 평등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연세가 들어도 일을 해야만 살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위한 최소한의 고용 유지를 시키라는 정부의 방침인 거잖아요. 그럼 그거를 지키라고 정부에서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준 거예요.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합의를 이끌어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합의가 됐을 때 그 합의를 약속을 어긴 게 있으면 그건 반드시 문제가 있으니까 지적을 해야 되는 거고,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지 못했으니까 다시 개별적으로 교섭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논리는 약간 조금.
음. 울산 같은 경우는 노동특보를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관이 기업, 노동조합, 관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는 걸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모범을 보여서 노동계와도 소통할 수 있게 접목을 시켰으면 하는 정책으로 입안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뭐 물리적인 충돌로 다치시는 분 없이 원만하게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